금년에 저는 목회 서신을 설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목사의 소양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전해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 목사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피로 값주고 세우신 교회는 좋은 일꾼들이 필요합니다. 당연히 좋은 일꾼들이 있어야 되겠죠. 에베소서와 빌립보서, 골로새서에서 우리가 옥중서신에서 보면 그 제일 처음 1절에 교회의 세 종류의 사람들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감독, 목사고, 두 번째로는 성도고, 세 번째로는 신실한 형제나 신실한 자다. 그리고 세 부류의 사람들을 교회 안에 있다고 소개하는데 그 첫 번째가 목사입니다. 여러분, 목사가 좋아야 교회가 좋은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교회에 좋은 목사가 있어야 좋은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다는 말입니다. 물론 신실한 형제 또 신실한 자라고 하는 평신도 지도자들도 있어야 됩니다만은 목사는 교회 운영에 성도보다 더 중요한 위치에 있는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설교자로서 제가 목사에 관해 설교하는 이유는 목회 서신의 순서상의 이유이기 전에 성도님들이 목사에 대한 이해의 폭이 좀 더 넓어지고 목사를 생각하는 마음이 더 깊어지고 목사를 분별하는 영성이 높아지기를 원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본문으로 선택한 것입니다. 목사에 관한 설교를 하는 분명한 것은 목사인 제가 저를 변호하거나 또 여러분들에게 저를 더 낮게 대우해달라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물론 메시지를 듣는 성도들께서는 제 설교를 목사를 평가하는 것으로 써서도 안 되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 협동 목사님이신 침례신학대학교 정승태 교수님의 저서 악과 고통의 담론에 보면 독일 신학자 위르겐 몰트만이라는 사람의 글이 실려 있습니다. 그 글에 보면 현실주의나 냉소주의는 결코 기독교 신앙의 동맹자가 된 일이 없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현실주의나 냉소주의의 목사와 성도는 절대로 교회에 도움이 안 되는 것입니다. 왜 목사나 성도들이 냉소주의가 되고 현실주의가 될까요? 성품이나 성격이나 사상이나 신앙 문제 때문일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그 상황에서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기 때문에 현실주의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냉소주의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만일 어떤 성도가, 어떤 목사가 일마다 때마다 현실주의와 냉소주의자가 되고 있다면 그가 목사이든지 성도이든지 간에 아, 내 안에 하나님이 없다고 고백하는 것과 같습니다.
저에게 매일 좋은 글을 보내주는 두 분의 목사님이 계십니다. 매일 보내주니까요. 어떤 때는 은근히 짜증이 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카톡 같은 거 잘 안 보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요, 기도를 침대 맡에서 하고 일어나서 딱 보면 두 분이 항상 저에게 글과 사진을 <laughs> 보내주세요. 좋은 글이 많죠. 제가 가끔 여러분들에게 좋은 글을 소개해 주기도 하고 그럽니다만 매일 보내오는 거라 어떤 때는 무시하고 그냥 나가기를 할까. 그래서 나가게 하면 또 그분이 서운할 것 같아서 어떤 봅니다. 근데 이번 주 수요일에 그분 중에 한 분 목사님이 사람의 관계란 그런 글을 보내오셨어요. 물론 그분의 글은 아니고 아마 어디서 퍼온 글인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우연히 만나 관심을 가지면 인연이 되고 공을 들이면 필연이 됩니다. 우리는 좋은 사람으로 만나 착한 사람으로 헤어져 그리운 사람으로 남아야 합니다. 사람은 만나봐야 그 사람을 알고 사랑은 나누어봐야 그 사랑의 진실을 알 수 있습니다. 외로움은 누군가 채워줄 수 있지만 그리움은 그 사람이 아니면 채워줄 수가 없습니다. 정말 소중한 사람이라면 늘 배려해주고 따뜻하게 대해주면 시간의 흐름 속에 잊히지 않는 소중한 인연으로 남을 것입니다. 그런 글을 보내오셨습니다. 일반적으로 교회 안에서 목사와 성도의 관계가 이 관계에 대한 글보다 더 좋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특별히 서머나교회 안에서도 성도님들과 저의 관계가 이 글보다 더 아름다운 관계가 돼야만 됩니다. 여러분, 목사는 구약시대 제사장과 같은 영적인 지도자입니다. 물론 제사장과 목사는 같지 않습니다. 이름도 다르고 맡은 직임도 다릅니다만 영적으로 가지고 있는 축복권은 같습니다. 그래서 목사는 성도와 관계가 좋아야 되고 목사도 성도와 관계가 좋아야 축복이 오는 것이죠. 축복은 어디로부터 옵니까? 히브리서 7장 7절 말씀에 보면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 축복을 받는다고 말씀하셨고, 히브리서 13장 17절 말씀에 보면 너희를 인도하는 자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말씀대로라면 성도는 목사와 관계가 좋아야 축복을 받는다는 말이죠. 목사가 기억하는 그리고 기도해주는 성도가 돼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럼 그렇다면 문제는 성도님들은 이제 좋은 목사를 만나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자신이 목사이면서 좋은 목사에 대해서 이미 디모데전서 3장에 17가지 목사의 조건에 대해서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4장에 와서 다시 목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4장에서는 매우 개인적인 자신의 영적인 아들이요 그리고 제자인 디모데에게 더 좋은 목사가 되도록 17가지의 좋은 목사의 조건보다 더 좋은 목사가 되도록 맞춤형 교육을 하고 있다고 우리는 봐야 될 것입니다. 그 첫 번째 맞춤형 교육은 좋은 교훈으로 양육하는 목사라야 좋은 목사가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6절 말씀에 보면 내가 이것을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목사는요, 성도가 없으면 목사가 아닙니다. 사실은 목사는 하나님의 뜻을 설교로 전하는 자이기 때문에 설교를 듣는 양육을 시킬 수 있는 성도들이 있어야만 되는 것이죠. 만일 성도가 없는 목사라면 유명무실한 것이죠. 목사의 사역 대상은 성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바울 사도는 디모데에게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좋은 목사는 설교를 잘 해야 된다는 의미도 그 안에 포함되어 있다고 봅니다. 물론 설교가 만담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증거하는 것일 것입니다만은 목사는 말씀을 잘 증거하고 성도들을 양육할 수 있는 목사가 좋은 목사라는 것이죠. 양떼의 마음을 두지 않고 소떼의 마음을 두지 않으면 목사가 아닌 것이죠. 두 번째, 좋은 목사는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7절 말씀에 보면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고 바울 사도는 디모데에게 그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1세기의 목사들은 어땠을까요? 아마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는 그분들에게 매우 중요한 것이었을 겁니다. 1세기 유럽은 로마가 점령했습니다. 그래서 로마를 강대한 제국, 팍스 로마 제국이라고 말합니다. 유럽을 다 점령하고 근동에 이르기까지 다 점령했습니다. 많게는 아프리카 북부까지 다 유럽을 점령했죠. 그러나 로마를 점령한 것은 헬라의 문화입니다. 어떻게 보면 헬라가 온 유럽을 다 점령했다고 보는 것이 더 정확할 것입니다. 헬라의 문화가 유럽을 다 뒤덮었습니다. 그 중에 기독교로 개종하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기독교의 역사는 매우 짧습니다. 그래서 그들 속에 아직도 헬라의 문화의 영향들이 남아있는 거죠. 그럼 우리가 전도에서 연세 드신 분들이 교회에 와서 몇십 년 있어도 이상하게 옛날 습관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명절날 되면 교회 안 나오세요.
어디 가기 때문에 안 나오시는 게 아니고 음식하고 뭐 가족 만나고 뭐 그런 것 때문에 안 나오시는데 그게 참 큰 문제입니다. 1세기 유럽에 목회하는 목사들에게도 그 문제가 아주 심각했죠. 여러분, 헬라 문화 속에는요, 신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가 학교 다닐 때 뭐 종교에 관심이 있으니까 헬라 문화 책을 사서 읽어보니까 신들의 이야기가요, 우리나라처럼 귀신으로 뭐 머리 풀어 헤치고 또 흰 옷을 입고 입에 피를 흘리고 말도 이상하게 뭐 이상한 말로 하고 그러는 귀신들이 신들이 아닙니다. 헬라의 귀신들은요, 그냥 이웃집 아저씨, 이웃집 아주머니, 우리 형제, 삼촌, 누이 뭐 그런 존재입니다. 신들이요, 사람입니다. 사람보다 조금 더 나은 정도라고 그럴까요? 물론 뭐 그렇지 않은 신들의 이야기도 있습니다만 대부분의 신들의 이야기는 그냥 친밀하게 우리의 삶 속에 들어와 있는 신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그걸 혼돈하는 것이죠. 실제로 그런 신들이 우리와 함께 살고 있고 우리를 돕고 있고 우리를 좋은 곳으로 이끌어간다고 그 1세기의 헬라의 문화의 영향을 받은 사람들 그렇게 믿고 있죠. 그런데 갑자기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일한 메시아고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라고 말하면 그 사람들이 어떻게 이해를 할 수 있었을까요? 그런 사람들 가운데 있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망령된 신화를 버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 사람들에게는 그렇다고 치자고요. 그러나 목사들에게도 사실 허탄한 신화나 망령된 어떤 이제 신화를 가지고 있는 것이 많습니다. 현대 목사에게 적용하면 아마 목회 방법론에 대한 문제이겠죠. 어떤 사람이 이렇게 해서 목회 성공했더라 그러면 목사들이 그곳에 줄을 대고 세미나를 다니고 돈을 내고 세미나를 다녀서 배워가서 그대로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때 우리나라의 3대 목회자 가운데 한 사람, 유명하죠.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남서울 은혜교회 원로 목사님으로 계시는 홍정길 목사라는 분이 계십니다. 아주 유명했죠. 특별히 젊은 사람들에게는 유명한 목사였습니다. 근데 이분이 중앙일보 썬데이와의 인터뷰하는 글이 실렸습니다. 그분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목회 50년이 넘었지만 개척하여 3년을 빼고는 목회자라고 불릴 수 없다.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분의 그 이유는 성도들이 3년 만에 500명이 되고 2000명이 넘는 성도들이 모이다 보니까 내가 성도들에게 한 사람 한 사람 관심을 가질 수가 없었기 때문에 자기는 목사라고 불리기가 부끄럽다라고 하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여러분, 좋은 목사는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성공했다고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목사를 부르실 때는요, 개인적으로 다 하나님의 필요를 따라서 부르셨습니다. 쓰이는 곳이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목사가 뭐 다 만능이었으면 좋겠죠. 설교도 잘하고 심방도 잘하고 또 우리 집에 관심도 많이 가져주고 뭐 프로그램도 잘 만들고 대외적인 이미지도 좋고 그러면 좋겠지만, 하나님은 목사들을 그렇게 백화점식으로 부르지 않았습니다. 만능으로 부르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대부분의 목사님들이 저를 포함해서 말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사를 망각하고 목회 성공을 위해서 교회 부흥만을 따라가는 허탄하고 망령된 신화를 따르는 존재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혹시 오해하지 마십시오. 어떤 성도님들은 방송에 설교가 나오니까 굉장히 유명한 줄 알지만 방송 설교는 돈 내고 하는 겁니다. 어떤 분은 우리 목사가 유명하니까 <coughs> 방송 설교에 나오나 보다 그러고 막 자랑을 하는데 돈 내고 나오지 돈 안 내면 방송 설교 안 시켜줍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coughs> 방송에 나오면 뭐 굉장히 대단한 줄 알지만 그게 성공하고 뭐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는 줄 알지만 사실은 그게 어쩌면 목사에게 미혹일 수 있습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따르는 거죠. 세 번째로 좋은 목사는 경건에 이르도록 연단해야 된다고 바울 사도는 디모데에게 말합니다. 7절에 보니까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고 말합니다. 여기 경건이라는 단어는 칼빈이라고 하는 종교개혁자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순결한 양심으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마음이라고 했습니다. 순결한 양심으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마음, 순결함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목사의 지식이나 사상이나 의지가 우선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는 그냥 성도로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존재일 뿐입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coughs> 작정기도를 시작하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하는데 작정기도 시작하고 기도실에서 나올 때는요, 자기 생각, 자기 의지, 자기 뜻이 더 강해져서 나옵니다. <coughs> 순결한 양심으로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지 않으려면 어쩌면 결단코 기도하지 않는 것이 유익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저에게 상담 오는 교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상담을 하시면 좀 제 이야기도 좀 듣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을까 그렇게 좀 생각해 주면 좋은데, 대부분의 분들은 이미 마음에 결정하고 와서 상담하고 자기의 길로 갑니다. 그럼 상담하러 올 필요가 없죠. 엎드려 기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벌써 뜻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요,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겠어요? 서로 힘들죠. 하나님이 더 힘들고 여러분도 힘듭니다. 차라리 기도 안 하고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좋죠. 여기 결혼, 이 사람하고 결혼할까요? 안 할까요? 이 사업을 할까요? 말까요? 그리고 본인이 결정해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거나 상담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완전히 백지 상태로 순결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그 일이 합당하면 이루실 것이고 그 일이 합당하지 않으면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 자기가 의지를 가지고 자기 생각을 가지고 결정해 놓고 내가 기도했는데 왜 이 일이 안 되냐고 원망하고 실패를 슬퍼할 이유는 없는 것이죠. 신학교 은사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이 목회지에 부임하면 새벽 기도 시간에 강단에서 제일 늦게 일어나야 한다라고 그렇게 가르치셨습니다. 그래서 순진한 저는 시골교회 목회할 때요, 제일 늦게 일어났습니다. 일종의 경건훈련을 가르치신 거죠. 어렵습니다. 매우 어렵습니다. 27살 제가 목사 안수를 받고 시골교회 부임해 갔는데요, 거기 안순자 집사님이라는 분이 그 교회에 계셨어요. 지금 충청도 당진 어디로 이사 와서 계신다고 그러는데 이분이 기도를 엄청 길게 하십니다. 농번기에는 새벽 기도를 4시에 합니다. 27살 목사가 자다가 일어나서 4시에 새벽 기도하는 거는 참 힘든 일이죠. 어떤 때는 못 일어나면요, 그게 장로님이 오셔서 배 목사님, 배 목사님하고 우리 사택이 문이 없어요. 그냥 창문 하나니까 와서 부르면 제가 정신없이 일어나서 나갑니다. 아, 자기네끼리 기도하고 가면 얼마나 좋을 건데 꼭 불러요. 그럼 내가 나가서 기도합니다. 근데 그것까지는 뭐 어떻게 잘 좀 해보겠어요. 그런데 이 안순자 집사님은요, 4시에 오셔서 몇 시에 집으로 퇴근하시는가 하면 보통 6시 반, 어떤 때는 7시에 퇴근하십니다. 그때까지 기도하세요. 30분 예배 끝나고 기도합시다. 그렇게 기도하면요, 안 가시는 거예요. 아, 그럼 난 강단 뒤에 의자에 이제 그때만 해도 앉아있질 않고 무릎 꿇고 쭈그리고 기도하는데 이 젊은 27살짜리 목사가 뭘 얼마나 길게 기도, 30분 하면 긴데 안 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끝까지 있어야 된다고 가르침을 받았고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머리를 팍 박고 거기서 잠을 잤잖아요. 그래서 앞니마가 들어갔습니다. 원래도 들어갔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때 앞니마가 들어가고 주름이 많이 생겼어요. 방석에 박고 자느라고 자는 날이 더 많다시피 했죠. 왜 안 가실까? 안 자는 날은요, 기도하고 돌아보면 또 소리 안 나서 보면 안 가시고 있고 그러면 또 할 수 없이 또 쭈그리고 있고 그랬습니다. 연단이라고 하는 것이 힘든 겁니다. 참 힘들죠.
그 교회는요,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그래서 해가 늦게 떠요. 좀 이 해가 좀 일찍 따면 좀 좋을 텐데 한 30분 정도 다른 마을보다 늦게 뜹니다. 30분 더 있어야 됩니다. 글쎄요, 13절 말씀에 보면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을 전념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지만 경건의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다. 미쁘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은 목사는 연단을 받아야 돼요. 저는 지금도 연단을 받고 있습니다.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아, 내가 연단 받을 일이 아직도 남아있나 보다. 그리고 마음으로 새깁니다. 그게 쉬운 건 아니죠. 여러분, 좋은 목사는 또 소망을 하나님께 두어야 됩니다. 10절에 보니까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의 구주시라. 그렇게 말합니다. 목사는 하나님만 바라볼 줄 알아야 됩니다. 어느 날 사람들이 목사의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면 그 목사는 하나님의 종이 아닙니다. 목사는 사도 바울이 이제 내가 사람들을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고 하는 갈라디아서 1장 10절 말씀을 유념해야 됩니다. 목사는 사람들을 좋게 하기 위해서 목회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좋게 하기 위해서 목회하는 거죠. 그래서 목사가 인심 잃을 때가 많아요. 아내도 이해하지 못할 때가, 이해해 주지 않을 때가 많은데 어떻게 교인들이 저를 이해해 주겠어요? 저는 그냥 묵묵히 하나님의 뜻인가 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100% 제가 맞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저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목회해야 된다는 말씀을 기억합니다. 사람들을 좋게 하기 위해서 목회하는 것이 아니죠. 바울 사도는 목사가 된 후에 소망을 하나님께 둠으로 사셨습니다. 유대인이라는 것과 가말리엘 학문도 그리고 로마의 시민권도 배설물처럼 다 버렸습니다. 그거 있으면 유용하게 쓸 재료들입니다. 매 안 맞아도 되고 옥에 안 갇혀도 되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핍박 안 받아도 됩니다. 권력이 있습니다. 잘 가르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런 것들을 다 하나님 때문에 버리고 옥에 갇히고 매맞고 십자가에서 거꾸로 순교당하셨습니다. 성도들은 목사를 자신들의 마음에 들어야 한다고 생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목사가 성도들의 마음에 들기만 한다면 그 목사는 좋은 목사일 리가 결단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목사를 내 마음에 맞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에 맞기 위해 목사가 목사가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맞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세우신 것이죠.
그러나 목사는 약합니다. 사람들이 눈에 들어오죠. 지금도 제가 눈으로 여러분들을 보고 있잖아요. 인상 팍팍 쓰면 제 마음도 쭈그러듭니다. 아주 은혜 받는 얼굴이면 제 마음이 좋습니다. 이게 목사의 연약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목사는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되는 것이죠. 다섯 번째로 좋은 목사는 권위를 세우는 목사입니다. 12절 말씀에 보니까 누구든지 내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라고 바울 사도는 디모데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디모데 목사가 어렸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업신여김을 받았을까요? 그럼 연소함이라고 하는 그 단어는요, 헬라어의 네오테토스라고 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그 뜻을 보면 그 나이가 군대에 입대할 나이, 군대에 몇 살에 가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아마 18살 정도부터 40살까지의 연령을 가르칠 때에 네오테토스 연소함이라는 단어를 쓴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성경이 그냥 연소함으로 번역해서 어렸다고 생각하지만 그렇게 어리다고 볼 수는 없는 나이가 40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어리다는 의미보다는요, 오히려 경력이 짧다, 그렇게 보는 것이 더 정확한 표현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1세기 목사는 3대 직업군 가운데 하나였을 것입니다. 목사의 직분이 어렵고 험하고 위험했죠. 실제로 많은 목회자들이 순교자의 길을 걸어가야만 됐습니다. 굶어야 됐고 맞아야 됐고 그리고 모함을 사야 됐고 어려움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비난을 받아야 했죠. 그 비난 때문에 디모데가 5장 23절 말씀에 보면 위장에 자주 나는 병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울 사도가 얼마나 위대한 목사였을까요? 여러분, 바울 사도가 최고의 전도자였고 선교사였고 최고 많은 교회를 개척했고 최고의 설교가고 능력을 행하는 최고의 능력자고 그리고 최고의 성경 저술가입니다. 신약 성경 가운데 13권을, 27권 가운데 13권을 바울 사도가 쓸 정도로 그는 위대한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바울은 성도들에게 비난을 당하고 업신여김을 당하고 멸시와 천대를 겪었습니다. 못생겼다는 말까지 들었죠. 그런 중에도 바울 사도는 목사라는 자신의 권위를 세워가기를 애쓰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안 알아줘도 자신은 하나님의 부름받은 종이라는 것을 바울 사도는 알고 전하고 있었죠. 목사는 그래야만 됩니다. 홀로 권위를 세워야 합니다. 목사로서 그 권위를 가지고 있지 않거나 잃어버리거나 빼앗겨버리면 맛을 잃어 길가에 버리는 뿌려지는 소금과 같은 존재일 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사는 가끔 고집을 내세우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보일 때가 있지만 그것이 어쩌면 하나님의 뜻을 위한 목사의 고통스러운 행군일 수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좋은 목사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전심전력을 다해야 됩니다. 13절 15절에 보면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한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회에서 안수받을 때의 예언을 통해 받은 가볍게 여기지 말라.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라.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라. 믿는 자에게 본이 되라고 그렇게 바울 사도는 디모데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목사는 전심전력을 다해야 됩니다. 목사는 평생 애쓰고 평생 애달고 그렇게 사는 존재입니다. 신학교에서 공부한 것만으로는 좋은 목사가 될 수는 없습니다. 목사의 많은 롤모델들이, 많은 멘토들이 있고 많은 설교 자료들이 있지만 많고 좋은 재료들만으로는 좋은 메시지를 증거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좋은 목사가 될 수도 없는 것이죠. 좋은 목사가 되기 위해서는 평생 애쓰고 애달고 전심전력을 다하여 살아야 됩니다. 늘 한결같은 마음과 늘 한결같은 얼굴과 늘 한결같은 목소리를 가지고 성도들 앞에 서기는 쉬운 게 아닙니다. 엄청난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엄청난 노력을 하죠. 전심전력을 다해야 좋은 목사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은 목사는 교회 부흥을 이룹니다. 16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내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내 자신과 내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저는 이걸 교회 부흥시키는 것이 좋은 목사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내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너도 구원되리라 하시는 그 바울 사도의 디모데에게 권하는 그 명령하는 그 말씀은 교회 부흥을 이루는 목사가 좋은 목사라는 의미로 이해가 됩니다. 좋은 목사가 있는 교회, 좋은 교회 될 수 있겠죠. 분명합니다. 저도 좋은 목사가 되려고 하지만 그렇지 못한 부분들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잘 좀 저를 이해해 주시고 좀 기다려 주시고 더 좋은 목사가 될 수 있도록 꾸준히 기도하고 후원해 주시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과 제가 섬기는 서머나 교회 위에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와 감동 역사하심의 축복이 오늘 하나님의 부름받은 성도들로 또 신실한 자들로 신실한 일꾼들로 또 목사로 세워지는 놀라운 축복이 서머나교회 위에 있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